저 진짜 말씀드릴 거 있는데 제 중고등학교 때 완전 스타, 그래서 우리 책받침 스타.
그러니까, 예. 네. 맞아요. 예. 예.
그래서 이제 책받침으로는 성에 안 차는 거예요. 그 사이즈가. A4 용지 사이즈가 이거보다 더 큰 강동석 바이올리니스트의 사진을 갖고 싶은 거야.
그죠. 예.
그래갖고 그때 커피 광고를 <laughs> 그때 이제 취미로 할 때라 더 좋아했는데 이제 TV에서 커피 광고를 하셨었거든요.
어. 바이올린을 혹시 하셨어요? 어릴 때? 아. 맞아요. 그때 커피 광고도 나오시고.
그래서 제가 슈퍼마켓 문 닫았을 때 거기에 <laughs> 그 광고 커피 그 이제 모델이니까 이렇게 큰 브로마이드처럼 <laughs> 커다란 사진이 있었는데 몰래 떼갖고 와서 내 방에다 붙여 <laughs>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?
예. 예. 그걸 몰래 떼가지고 왔어요? 어머, 어머. <laughs> 아, 오늘 이렇게 신경 써서 나온 이유가 있네요.
예. 네. <laughs> 네, 30몇 년 만에 그 슈퍼마켓 아저씨께 죄송하다고.
<laughs> 누가 이걸 떼갔어? <laughs>
<laughs> 제가 떼갔어요.
그런 걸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런 게 또.
<laughs> 아, 예.
아니, 있었습니다. 저도 기억하거든요.
있었어요. 예.
예, 그때 문방구에.
그만큼 아주 뭐 인기가 대단하셨죠.
네. 팬덤이. 그러니까 요즘 같았으면 정말 더 큰, 예전에는 그렇게 팬덤이 막 이렇게 조직화되고 약간 그러긴 전이었고 그냥 혼자 좀 좋아하고 이런 거였는데 요즘 같았으면 아주 대단했을 것 같은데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